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은 아무리 잘나도 혼자 힘으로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지으신 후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음을 아시고 돕는 배필로 하와를 지어주셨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창조될 때부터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도록 지어진 존재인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죄악의 유혹과 사탄의 공격이 끊이지 않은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보혜사란 항상 도와주기 위해 부름을 받고 곁에 와 계신 분이란 뜻입니다. 그 때문에 성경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께서는 우리의 어떤 연약함을 도와주실까요? 첫째로 성령께서는 우리의 영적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 자체가 우리의 지식으로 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인간의 좁고 한정된 지식으로서 영원한 우주를 지으시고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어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게 된 것은 인간의 지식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령님의 계시에 의해서입니다. 인간의 영은 죽은 영이요 연약한 영이기 때문에 이 인간의 영을 살려주시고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도리를 계시해 주십니다. 그뿐 아니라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된 확증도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면 성령께서는 우리 영 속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확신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은 세상 지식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학교에서 배워서 얻은 지식도 아닙니다. 오직 성령님의 계시에 의한 것입니다. 그 때문에 성령님을 중심에 모시지 않은 성도에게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물어보면 글쎄요, 죽어봐야 알지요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에게 위대한 믿음의 무장을 시켜주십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영분별의 은사가 성령님을 통해 나타납니다. 방언과 방언 통역과 예언의 은사가 성령님을 통해 나타납니다. 기적과 병고침과 믿음의 은사도 성령님을 통해 나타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아홉 가지 은사를 주심으로 연약한 우리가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나아가 성령께서는 우리의 생에 사랑, 희락, 평화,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같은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 우리의 영적 연약함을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도리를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된 확증을 주시며 믿음을 무장시켜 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둘째로 성령께서는 우리의 심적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성령께서는 지정의로 된 우리 마음 중에 먼저 우리의 지적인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약한 마음을 강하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인간의 지식이나 지혜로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합니다. 금을 얻기 위해서는 금광에 들어가 금의 맥을 찾아야 하듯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얻기 위해서는 성령의 말씀의 금광에 들어가 성령님의 인도로 진리의 금맥을 찾아야 합니다. 인간의 지혜나 지식으로 보면 사금 같은 부스러기밖에 얻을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지식의 영이십니다. 그 때문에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면 성령께서 성경에 담긴 진리를 깨닫게 해주실 뿐 아니라 세상의 지식도 더하게 해주심으로 어디에 가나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가 증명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먼저 받아들이고 성령님의 역사를 먼저 받아들인 나라와 민족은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과학 모든 면에서 머리가 되었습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우리의 정적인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사람은 이성적인 존재이면서 또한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감정, 미움의 감정, 평안의 감정, 불안과 공포의 감정, 우울과 낙심의 감정, 기쁨과 희락의 감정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면 인생을 스스로 파멸시키고 맙니다. 특히 우리가 극한 상황에 처하여 인간적인 힘으로는 도저히 헤어나가지 못하고 낙심하고 위로받지 못하고 절망에 처할 수밖에 없을 때 누가 위로와 평안과 용기를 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때 극한 상황에서 성령께서 슬픔과 불안과 낙심의 감정을 달래시고 소망과 평안과 용기를 주시는 것입니다. 나아가 성령께서는 우리의 이지적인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떤 결단을 내려도 의지가 약함으로 자꾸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흔들리지 않은 굳센 의지가 생겨 불확실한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성령께서는 우리의 육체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마귀는 우리의 오감각을 통하여 우리를 끊임없이 정욕으로 이끌어가려고 합니다. 아마 그리스도인들 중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의 유혹으로 인해 고통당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함은 없노라고 탄식했던 것입니다. 마귀로부터는 정욕은 인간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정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는 이 정욕을 극복하여 나갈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성령을 의지하면 끊임없이 다가오는 정욕을 극복하며 성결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우리의 육체도 치료해 주십니다. 인간의 육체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육신이 피곤하고 지치고 병들 때 우리를 치료하여 주실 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도시화되고 현대화된 오늘날 우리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심신이 곤비할 때 성령님을 의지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정말 의지해야 할 분은 바로 성령이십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만이 우리의 보혜사로서 우리의 영적인 연약함, 심적인 연약함, 육체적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이 진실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죄와 마귀와 세상의 유혹을 이기며 늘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 그리고 여러모로 연약한 여러분이 강건한 힘을 갖고 맑고 밝고 환한 삶을 살다가 천국 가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은 매일 매순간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